기둥이 하나인데.
나의 공항, 나의 공항.
또 해? 가는 중이에요. 아, 그냥 하면 나오는 건가?
개 큰데 뭐야?
이거 뭐야? 이것도 뭐예요?
음.
그냥 식당인데. 밖에 눈이 와요. 이게 뭐예요? 상관없어, 맞아도. 근데 너.
아, 근데 솔직히 맞으면 맞아 상관없으면 나도 괜찮아.
아, 그래? 그럼 눈이 막 내려요, 지금. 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
뭔가 먹어보면 맛있는데?
야, 대충 맛있어. 두 번째 먹방.
뭔가 개존 맛일 것으로 예상되는.
근데 너무 짜가지고 좀 의심스러워. 근데 나 너무 짜서 기대감을 좀 낮췄어.
아, 아,
왜?
아.
왜?
그냥 그 버터크림이야.
응, 먹을래. 이거 앞으로 저희가
1,600원 맛.
먹을 게 없을 때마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
왜 두 번은 했는데? <laughs> 안 되면 되게 하라.
여러분, 보여드릴게요. 저희의 시야. 이거 갑자기 너무 좋아. 내 말이 그 말이야. 아까 진짜 가짜 눈이었던 거.
아까 내 그냥
이온몰은 저건데 빨 핑크색 보이시죠? 여기가 목적지인데 여기까지 쭉 걸어야 돼요. 저 뒤에서 내렸는데.
대륙의 횡단보도겠지 뭐.
아, 그치 뭐. 여러분, 지금 마트에 왔는데 눈이 완전 돌아가게 친 게 개 많아.
저희가 탕후루를 사봤습니다. 괜찮아?
맞아요. 한국과 다르게. 완전 중국 같은 거리예요. 밤에 오면은 완전.
우리 간다. 완전 반대지.
아, 진짜 맛있어, 일단.
아, 어떡해? 근데 또 와야 돼, 여기를.
진짜 맛있어.
아.
근데 이 색은 아니었어.
개 맛있는데? 아, 딸기 사과 바나나도 살걸. 야, 상하이 다시 오면 상하이 딸기 바나나 사자. 개 맛있어. 미쳤지? 근데 줄이 많이 준 거예요, 이것도. 우리가 안 이랬습니다. 저쪽에 카페 있는데 가는 거예요? 가볼게요. 여러분, 방콕 왔어요. 여러분, 시켰어요.
그냥 진짜 그냥 오렌지를 너 입에 쫙 짰어.
<laughs> 야, 레전드! 야, 레전드야, 이거. 이쪽으로 가는 거야. 포토이즘 이게 한국. 여러분, 지금 큰일 났어요. 아니, 방이 이게 뭐야? 아니, 사진이랑 너무 달라요. 아니, 꼴에 침대는 칼각을 맞춰놓은 게 너무 어이가 없어.
아니, 저 커튼 좀 치고 싶은데 침대로 올라가기 싫어.
올라가. 아니, 난 몸이 더러워서 못 올라가.
지금 못 올라가겠어, 애초에. 응.
이걸로 레드카펫 깔아놓고 올라갈까?
진짜 에반데, 여기?
이게 뭐야?
나 지질 이게 뭐야, 이게?
아, 이렇게 하는 거네.
아. 이게 지금 최고로 기상천외한 숙소야.
아니, 나 이런 거 상상도 안 해. 아니, 우리가 리뷰를 아예 안 봤나? 일단 리뷰고 나발이고 지금 너무 목이 마르니까. 아니, 근데 우리 제일 중요했던 게 화장실이지 않았어? 그럼 화장실을 무조건 보고 골랐을 텐데 왜 이렇게 됐지? 아니, 근데 뭐 그렇게까지 막 더럽진 않아. 막 바닥도 생각보다 깨끗하고.
뭔가
근데 이게 너무 허름하고. 아니, 이게 그냥
아, 그래. 헐.
그냥 공항이랑 다름없어.
그러니까 조금 아늑한 침대가 있다는 정도? 주방이 설마 저거야?
아니겠지. 아까 니 우리 나갈 때 그 주방 그게 아니야?
아니 그게 주방인지 모르겠어.
아니 근데 너
어떤 아줌마가 이렇게 쭈그려서 막 이렇게 무섭게 쳐다보고 있어가지고
아니 사람이 있었어.
이러면서 들어온 거야.
아니 나 근데 거기서 애초에 주방이 있다도 먹고 싶. 그냥 이 건물 자체가 너무 뭔가 쉐시야. 지금 너무 허름해.
난 그래도 뭔가 딱 처음에 그 저 문 열었을 때 막 소파 있고 이러길래 되게 괜찮다.
어, 나 그래가지고 아
이거 어떻게 이거 엄마한테 말하면 엄마한테 개처 혼나.
나 이거 엄마한테 말 못해.
그러니까 그냥 망고 먹고 우리 진정하자.
어 그래. 이 커튼 꼬라지가 웃겨. 커튼 치면서 커튼 떨어지고 할 때.
아니 졸라 맛있더라고. 아니 이때 맛있지? 와 너무 달아. 너무 달아. 너무 달지. 너무 달아. 이거 뭐야?
뭐야 이거 뭐야 이게? 음. 음.
여러분 지금 개처 무서워서 영상을 켰습니다. 근데 멋진데 여기 길? 짠. 여기 짐 톤슨의 집이래요. 어쩔 누구야. 야 근데 길이 좀 멋진데?
나 존나 무서운데 지금?
멋지다고 생각해요.
지금 일단 무서운 것 같은 점 1. 핸드폰에 뭔가 되게 빠뜨릴 것 같아.
누가 S랬어.
2. 바퀴벌레 나올 것 같아. 그리고 3. 뭔가 동물의 사체가 있을 것 같아.
호랑이가 안 나타나기를.
아 씨발 그런 게 있겠냐고. 그런 건 무섭지도 않아. 너무 현실성이 없잖아.
S 맞네.
이거 봐.
왜?
아.
왜 고양이잖아. 근데 걔 너무 귀엽게 생겼다잖아. 보이세요?
진짜 지금 존나 무섭다고.
길이 여러분. 야, 놀이터가 겁나 신기하게 생겼어요.
아 몰라. 존나 싫어.
와 여기 놀이하는 것도 있다.
고양이다.
여기 고양이의 나라네. 정수현은 지금 한껏 경계를 제가 길을 안내하도록 하지. 왜 고양이 또 있어?
있으면 말해라 무조건.
앞에? 약간 사체 이런 것도?
당연한 거 아니야? 보지 말라고 말해.
아 보지 말라고. 싫어?
어.
난 좀 재밌는 경험.
무서워서 싫어.
여기 별게 다 있어요.
주스 좀 맛있겠다.
나중에 주스는 맛있겠다는 세연씨.
여기 현지인 같냐?
한 달달함이 없는데?
개단데?
응?
꿀향이 엄청 나는데? 야, 꿀맛이냐?
원래 개많아.
뭔데 이게?
그냥 이렇게 담기.
그냥
무릎 관절을 살리는 중이에요.
진짜 개 커요.
하루가 다르게 녹나봐. 체력이 <laughs> 1년 전 같지가 않아요.
네 눈빛이 <laughs> 개 무서워. 아니 진짜 무서워.
나 약간 벗고 있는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입었습니다. 테무?